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왕하오양 선수의 바둑입니다. 어, 박정환 구단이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바둑을 두는데요. 뭔가 춘란배, 춘란배의 열기가 이제 끝나고 또 글로비스배, 글로비스배도 이제 한국이 우승을 차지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새롭게 들어간 이 시리즈가 있는데 바로 오늘 열렸던 소팔, 예, 최고기사 결정전이죠. 여기서 오늘 진짜 뜻밖의 결과들이 많이 벌어졌는데 가장 핫했던 게 오유진 선수가 예, 박영훈 선수를 잡아버린 것입니다. 야, 그래서 진짜 대이변이 일어났는데요. 또 내일은 이제 최정 구단이 출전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이제 최정 구단의 바둑을 이렇게 하면은 제가 중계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또 이렇게 많은 기대, 이렇게 응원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뭐 계속해서 이제 재미난 이런 매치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팔월 오일 날에는 그 조, 조은영 구단과 이제 김은지 선수의 바둑이 있고요. 음. 또 팔월 칠일에는 최정 구단이 한큐 최강자전, 예, 삼십이 강전에 이제 출전을 합니다. 자, 박정환 구단도, 어, 박정환 구단은 팔월 이제 팔일 날 한큐 최강전 출전을 하죠. 자, 일단 지금은 박정환 구단이 이제 왕하오양 선수가 자꾸 버티니까 요 중앙 흑돌을 이제 잡으러 간 이러한 장면인데요. 뭐 이 단 젖힘하고 끊으면 있고, 요렇게 두면은 이 돌려가지고 나의 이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느냐 이것입니다. 어우, 왕하오양 선수 이제 빨리빨리 둡니다. 어, 이거는 박정환 구단은 웬만해서 이제 시간을 다 쓰면서 두는 기사인데, 박정환 구단도 상대가 너무 버티니까 지금 이제 흑이 버틸 수 있는 이건 뭐냐면 이걸 끊고요. 따내면 요거 둘 때 이제 끼우는 건데 단수 치면 여기 끊고 따내면 이렇게 따내는 수가 있습니다. 요 이제 이렇게 버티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끼울 때 따내면 이제 흑이 이걸 이으면 젖히고 이렇게 되면 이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데요. 야, 이거는 거의 뭐 소위 말하는 진짜 인천 상륙작전, 인천 상륙작전보다 더 대, 대단한 작전 같은데요. 이 백돌을 다 버리고, 야, 이거는 뭐 뼈를 내주고 뼈를 깎겠다 이런 거라, 살을, 이거 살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이건 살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다 잡고 나서도 진짜 박정환 구단이 이건 또 이제 개가도 해야 돼서, 근데 이제 뼈는 뼈도 뼈인데 좀 더 이제 중요한 뼈가 있는 거죠. 뭐 갈비뼈냐, 예, 중요한 뼈냐 이건데 목뼈냐. 자, 어, 이거는 진짜 박정환 구단이 이게 뭐 스타일을 바뀐 건가요? 이런 식으로만 박정환 구단이 바둑을 둔다 그러면 이제 최고의 인기, 예, 호방한 이런 스타일인데, 야, 이사석 작전은 진짜 겁이 나서 이건 못 두거든요. 특히 백이 바둑이 좋기 때문에 유리한 측에서 이런 식으로 두는 것. 그리고 박정환 구단이 이걸 두는 데 있어서 보통 이제 아홉 대면 탁탁 두는데 그렇게 크게 망설임 없이 지금 두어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제깍제깍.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좀 이제 어, 오히려 왕하오양 선수는 어차피 안 된다 이렇게 보고 딱 두 딱 두고요. 일단 이게 몇 집입니까? 일단 지금 백이 잡 죽는 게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다섯, 서른, 서른다섯, 마흔. 야, 이게 거의 오십 집짜리인데, 야, 대범한 진짜 바꿔치기입니다. 야, 이거는, 이건 진짜 대마 상륙작전인데요. 대마 상륙, 상륙작전. 오, 이걸로 확실히 죽었다 이겁니까? 깔끔하게. 이거는 깔끔하게 이제 잡는다 그러면 스물둘, 서른, 마흔, 한 쉬운 다섯 집 정도, 백이 이제 다섯 집 정도 바꿔치기를 이득, 해서 이득을 본다 이건데, 조금이라도 이제 뒷맛이 있으면 이건 난리가 납니다. 자, 이제 요거를 두는 거는 뭐 나중에 이런 거라도 하나 이제 굴복을 시키겠다. 사실 요것만 굴복된다고 해도 이렇게 단수치고 나오는 게 있어서 백이 사실은 남는 게 별로 없거든요. 근데 박정환 구단은 뭔가 스타일, 스케일, 스타일을, 스타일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야, 박정환이 달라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뭐 우상귀가 어마어마하게 크고요. 또 백은 이제 좌귀가 굉장히 큰 이러한 바꿔치기가 되는데, 일단 박정환 구단은 이게 정확히 이제 수읽기가 된다 이거죠. 난 자신이 있다. 예, 왕하오양 선수도 혀를 절레절레 내두를 것 같습니다. 야, 저 바둑, 아니 이건 진짜 이렇게 안 둬요. 바둑은 고수들은. 여기가 몇 집이냐? 열여덟, 스물, 서른, 서른다섯, 마흔, 마흔다섯, 마흔여덟, 쉰, 쉰네, 쉰, 쉰, 쉰오, 육십, 육십이, 육십사, 육십오, 육십오, 칠오, 팔십, 팔십오, 한 구십. 흑집이 지금 백 집이 되거든요. 구십. 어우, 근데 백이 여기가 백 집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여기서 흑이 뭔가 한 건을 해야 되는데 주변에 백돌이 많아가지고 이거는 공격당할 돌이 아니라 오히려 큰 집이 날 이러한 장, 이러한 집이 날 것 같은 이러한 곳인데, 음, 일단 흑이 붙였고요. 여기를 젖히면 단수치고 이으면 뭐 이런 식으로 뭐 돌파를 해버린다. 어? 백이 만약 이곳을 잇는다고 하면 이제 이으면 이제 끊어버리겠다 이거죠. 단수치면 빠지고 이렇게 둬서 흑석점을 잡아버리는. 예, 그래서 이제 이, 이었고요. 근데 흑이 뭐 중앙에서 뭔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활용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거든요. 요거 뭐 입구자로 나와버리면은 지금은 별게 없어요. 이게 뭔가 중앙이 활용이 뭐 이런데 막 돌이 좀 많이 쌓여야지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거 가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예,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니어서 뭐 대책이 없다. 음. 자, 흑이 바짝 백 두 점 이제 협공을 했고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이제 이거, 아, 또 밀어버리나요? 거기를 밀고 젖히고, 음, 이 콤비네이션이 한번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는 기세상 젖히겠죠. 그리고 흑이 이걸 젖히면은 백은 요 그냥 이 흑돌 넘겨주고요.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넘겨주고 이것만 틀어막아도 여기가 꽤 집이 생깁니다. 예, 젖혔어요. 왕하오양 선수는 이 끊는 요수가 이제 통해야 되는데 과연 이 강수가 통할 수 있을지. 이 끊는 게, 에이, 끊었습니다. 지금 왕하오양 선수도 예, 최강의 수법으로 박정환 구단에게 이제 반발을 하는데, 요 젖힌 건 뭐냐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나 끊을 때 요게 그냥 두면 이렇게 단수 치면은 잡힙니다. 그리고 여기를 두는 건 지금 단수되고 이렇게 되니까 뭔가 이게 젖혀져 있는 게 어쨌든 이득이거든요. 그래야지 뭐 이렇게 이제 호구 치는 이러한 자세가 나오니까. 자, 일단 흑이 틀어 막았고 여기서는 뭐 백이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것도 있습니다. 아니면 입구자로 둘지 아니면은 예, 입구자로 두네요. 호구를 쳤습니다. 여기서 흑이 막으면은 단수 치고요. 이렇게 뚫려가지고 이거는 흑이 안 되죠. 음. 그래서 흑은 이렇게 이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거 두면은 뭐 단수 치고 넣을 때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 흑돌들을 전부 잡으러 가겠다. 자, 오, 이거는 차렷을 해버리는데 끝까지 뭐 잡으러 오겠다 이거죠. 백이 젖히면 있고 단수 치면 늘고 이렇게 두면 틀어 막아서 버티겠다 이것입니다. 야, 이 억지 쓰는데 억지를 써요. 박정환 구단한테 이렇게 예, 억지 쓰면은 좀 혼이 나야, 혼이 나야 되지 않겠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확실하게 좀 혼을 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음, 이 없고, 자, 단수. 어우, 그쪽으로 또 틀어 막아버리나요? 요걸 이제 이렇게 나오면은 백이 틀어막고 단수 치면 이제 젖혀가지고 요 흑돌 다섯 점을 잡으러 가겠다 이것입니다. 백은 일단 젖혔고요. 흑은 젖혔고 단수 치면 나가고 요렇게 젖혀서 요 흑돌 다섯 점을 이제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어, 박정환 구단. 이거는 뭐 흑이 지금 가신 거죠? 예, 가신 거죠. 이거는 뭐 빠지면 있고 요거 두면은 젖혀서 이거는 뭐 별게 없으니까 귀의 특수성 같은 걸 활용하려고 해도 지금은 뭐 안 됩니다. 이거는.
왕하오양 선수, 아! 아, 이거는 얼핏 봐서는 묘수 같긴 한데 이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닌가요? 이거 완전 꼼수인데. 예, 박정환 구단, 어, 이 아저씨 왜 이래? 이러, 이러면서 둡니다. 예, 지금 이었는데요. 여기서는 뭐 흑이 빠지면은 요거를 요렇게 둬서, 예, 흑돌 다섯 점이 이제 잡히고, 이렇게 웅크리면은요, 이거 뭐 젖혀가지고, 예, 이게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이건 다 잡혔어요. 그래서 이 바둑에 이제 관전 포인트, 여기 돌아가, 돌아가서 보면은 정말, 예, 흑이 이렇게 늘은 장면인데, 사실 지금 이제 백이 바둑에 유리하긴, 유리하긴 한데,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지 되게 어려운 장면이거든요. 근데 이제 바, 박정환 구단 이 두 칸 뛰는 수가 굉장히 멋있는 수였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막으면 이제 한 칸 뛰어서 요 상변을 지키겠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있으니까 흑 보고 하나 더 받아라 이거예요. 흑 보고. 뭐 지키면은 뭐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호구 치고 단수 치면 뭐 이런 식으로 둔다. 대충 날일자로 두면은 백이 요 상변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니까 왕하오양 선수가 여기서 레이스를 쳤거든요. 야, 그러니까 여기 이 장면에서 이것도 늘지, 사실 늘면은 그건데, 요거 이제 젖혀가지고 이렇게 이으면 뭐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이 어디죠? 우변 백돌 전체를 공격하겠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한 칸을 딱 띄워가지고 여기 이제 흑이 손 빼면 단수 치고 카트 해가지고 요 석점이 위태위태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을 때 이걸 찌르고, 야, 이거를 이 단 발이로 그냥 젖혀버렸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이건데 실전에서 끼우지 않았습니까? 이으면 이어서 안 되고요. 이거는 흑이 포위, 포위당했죠. 끊으면은 따내가지고 뭐 팻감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바로 여기서 이렇게 두어가지고 바둑을 순식간에 그냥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데, 예, 박정환 구단이 어우 달라진 것 같아요. 뭔가 이번 신진서 구단에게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패배를 하니까 본인 스타일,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지키는 스타일로도 뭐 좀 그렇고 그런데 좀 이제 화끈한 스타일로 뭔가, 예, 바꾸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바꿔치기는 정말, 오, 정말 멋있는 바꿔치기죠. 박정환 구단 최고입니다. 예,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